맨유 대 아스날 SPOTV 나우.
준결승 이제 아주 좀 중책을 맡고 올라와 있는 유신고등학교의 선발투수 정지현 선발 투수가 되겠고, 서울고등학교 지금 네.
지금은 그 유니폼이 이제 김웅기 선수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어제도 선발로 김웅기 선수가 나왔으니까 이 선수가 김웅기인가 이렇게 처음 보시는 분들은 그렇겠지만 이 선수가 유니폼을 잘못 가져와서 김웅기 선수 유니폼을 바꿔 입고 나왔다고 합니다.
아니에요. 정지현 투수가 오늘 경기 나서고 있습니다. 잡아당긴 타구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로 출발합니다.
이재현 선수가 이번 대회 들어서는 타격 쪽에서 상당히 지금 자신감을 많이 찾고 있고요.
네.
이승환 선수가 2루수인데
오! 자, 그 뜨거운 두 명의 테이블 세터진 선수들이 모두 출루에 성공하고 있습니다. 카운트 2-2. 바깥쪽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연속된 출루 허용 이후에 정지현 선발 투수가 첫 번째 아웃 카운트를 뺐습니다.
크게 이렇게 휘두르고 있는데
완전히 벗어났습니다. 스트레이트 볼넷. 1회부터 만루 찬스를 맞이하게 되는 서울고등학교입니다. 경기 전 만났던 이성열 감독은 상당히 좀 덤덤하게 소회를 밝혔고, 지금 정지현 투수를 바로 내리네요.
한화가 2차 1라운드에서 이 선수를 지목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2차 1라운드 2순위로 지명이 된 김기중 투수고요. 왼쪽 밀어냈습니다. 좌익수 잡지 못하면서 뒤로 완전히 받았습니다. 한 명의 주자, 두 명의 주자 마저 홈으로 세 명까지 마저 뛰고 있습니다. 홈으로 홈 연결, 홈으로 들어옵니다. 박빈 투수를 상대로 싹쓸이 적시타.
네. 지금은 안재석 선수, 그러니까 안재석 선수는 두산의 1차 지명 선수 아닙니까?
네.
이 둘의 맞대결을 지켜볼 만하다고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하는 순간에 <laughs> 정광석화처럼 노려쳐서 안타를 만들었고, 좌익수가 이번 공은 사실 이렇게 초반부터 무리하게 이 다이빙 캐치를 했어야 되나 싶은데 홈런을 쳤거든요.
예.
오늘 또 3루타로서
자, 지금 빗맞은 타구 중견수 2루수 끊지 못하면서 다시 한번 안타가 됩니다.
네, 서울고가
또 한 명의 주자 안재석까지 홈으로 1회부터 4대 0의 스코어를 만들고 있습니다. 서울고등학교 3-1의 카운트. 낮게 떨어집니다. 볼넷. 결국 이 두 선수의 첫 맞대결. 타자인 송호정 선수가 볼넷으로 판정승을 일단은 거둡니다. 자, 지금은 공이 뒤로 빠진 사이 두 명의 주자가 일제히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득점권의 주자 두 명.
수비형 포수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번 대회에서 방망이도 있다라는 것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밀어친 타구 우익수 정면 잡아냈고 3루 주자 태겁 이후에 홈으로 길게 연결됩니다만 먼저 홈플레이트를 쓸었고, 자, 2루에 있던 주자는 3루까지. 스코어 5대 0의 격차 계속해서 멀어집니다. 서울고등학교입니다.
선두타자 볼넷으로 노아웃의 주자 1루, 타석의 3번 타자 이한 선수 초구부터 때렸습니다. 센터 쪽 높게 멀리 중견수 뒤에 떨어집니다. 1루에 있던 주자 2루 3루 마저 돌아왔습니다. 3루 통과 홈으로 공 홈으로 연결. 자, 타자 주자가 2루까지 이렇게 한 점을 만회하고 있는 유신고입니다. 자, 2사의 주자 2루로 바뀌었고요.
올 시즌 한동안 좀 부진을 겪기는 했지만,
자, 배트 부러졌습니다. 3루간 깊은 코스로 백핸드 잡아놓고 1루 길게 1루에서 아웃!
이야, 이재현 선수.
1루에서 아웃! 명품 수비가 눈을 즐겁게 합니다. 이렇게 잔루 2루로 끝나게 되는 유신고등학교의 공격이었습니다.
네, 이재현 선수.
3회로 돌아오겠습니다. 김기중 선수 풀카운트 승부 스윙!
바깥쪽 떨어지는 이제 슬라이드 같은 경우는 스트라이크 존에 들어오다가 이렇게 떨어지기 때문에
네, 첫 만남에서는 삭슬이 3루타를 허용. 그러나 두 번째 맞대결에서는 풀카운트 접전 끝에 스윙 삼진을 끌어냈습니다.
눈앞에서는 스트라이크 존 분명히 들어왔기 때문에 스윙하는 순간에 이제 떨어지잖아요.
초구 타격 높게 높게만 파울 지역 라인 근처 1루수 문종현 선수가
그 모습이 나오니까 결국은 한화가 김기중 선수를 선택을 했습니다.
몸쪽 공을 받아 때렸습니다만 먹힌 타구 중견수가 잡아냈습니다. 이제 이유민 선수, 원래 이유민 선수였습니다만 진짜 이유민 선수가 피칭을 이어가겠습니다. 초구를 받아 때렸습니다. 우익수 뒤로 키를 넘겼습니다. 펜스 하단까지 대굴대굴 굴러가는 사이 2루까지 돌아버립니다. 2루 거쳐 3루까지 쏜살같이 3루까지 안착합니다. 자, 김병준 선수가 선두타자로서 3루타 기록. 자, 두 번째 투수 전다빈 투수 올라왔습니다. 이번 대회 2승 챙기고 있습니다. 4경기 나왔고 7이닝 16개 탈삼진.
6m 구간부터는 보이지가 않는다는 거죠.
네, 자, 풀카운트 끝에 이한 선수 첫 타석 2루타 이후에 이번 두 번째 타석에서도 결과물을 만들었습니다. 김주원 2-2의 카운트입니다. 오우, 자, 몸쪽 지금은 팔을 때려버렸습니다. 못 맞는 볼. 자, 넉점 뒤지고 있는 가운데 첫 타석 볼넷 곤란했었던 정원영 선수입니다. 지명타자. 초구를 때렸습니다. 마운드를 건너가면서 내야까지 반으로 쪼갭니다. 한 점 그리고 두 점까지 새겨 놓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이제 찬스를 찾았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상황을 모르는 그런 야구가 지금 되고 있습니다.
네, 정원영 선수의 적시타. 스코어 5대3, 이제는 두 점 차.
1회에도 볼넷을 주면서 실점을 했고,
자, 번트가 떴어요. 포수가 잡아냅니다. 자, 흐름이 한 차례 끊기네요, 유신고.
이제는 4구 비껴 맞았고 변원성 선수는 크게 아쉬워합니다. 2루수가 아닌 우익수가 내려오면서 처리합니다. 8번 타자 초구를 노렸습니다. 파울 지역 3루수 한참 이동해서 어렵게 어렵게 김동빈 선수가 잡아냈습니다. 그러나 두 점을 따라붙은 3회 말 유신고의 공격이었습니다. 마운드 위에 바로 이 선수 이병헌 투수와 교체됐습니다. 특급으로 평가받고 있는 이병헌 투수 1.29의 평균 자책점 1승 4경기 나와 있는데 올라오자마자 못 맞는 볼을 내줍니다.
첫 타자의 이런 그 어려움을 어떻게 극복할지.
이어가고 있는 유신고 잡아당겼습니다. 1루 찍고 2루까지 태그 아웃입니다.
야, 지금 좋은 수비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이병헌 투수가 올라와서 이닝을 끊었습니다.
찬스가 왔을 때 이렇게 역전까지 가는 그런 상황이 필요했는데.
예, 자, 지금은 공을 집어들고 포수가 1루수에게 연달아 전달을 했습니다. 한화 또 관계자분들과 이 팬분들을 상당히 웃게 만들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3-2 풀카운트 승부입니다. 낮은 공 끌려 나옵니다. 같은 결과, 같은 상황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박지민 선수까지 KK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투수와 타자의 대결. 복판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KKK였습니다. 6회 초 서울고의 공격을 제압했던 김기중 투수입니다.
NC가 1위, KT가 2위.
네. 자, 지금은 바깥쪽 꽉 차서 들어왔습니다. 변원성 삼진 처리 이병헌.
유신고의 김기중 선수가 앞선 이닝에서 KKK로 이렇게 이닝을 끝냈는데 이병헌 선수, 그러니까 지금 2학년 중에서 최고 자완, 어쨌든 뭐 1학년이긴 하지만 다부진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자, 스윙 끌어냅니다. 이병헌도 이에 질세라 KK를 그려냅니다. 오른쪽 떠오른 타구 우익수가 잡아냈습니다. KKK는 아니지만 KK 그리고 이제 우측에 뜬 공까지 이병헌 투수가 이번 이닝을 건너갑니다.
나가느냐 막느냐
2-2에서 오른쪽 우익수 따라붙습니다. 잡아냅니다. 투수 앞 땅볼 만들어냈습니다. 정원영의 타구 투수 이병헌 선수가 1루 쪽 전달합니다. 투아웃.
가장 승부의 포인트가 됐었습니다.
네. 풀카운트 그러나 낮게 빠집니다. 볼넷.
자, 이병헌 투수가 오늘 경기 자신의 이름값에 걸맞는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57개의 투구수를 기록했습니다. 방금 올라온 투수인데 유니폼이 좀 더러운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이재현 유격수가 아닌 투수가 이제 마운드를 지키게 되겠습니다. 투투에서 찍어 때렸습니다. 유격수 직접 베이스를 밟습니다. 고교 공식 경기 첫 투수 등판에 나서고 있는 이재현 선수가 2사 1루 상황을 깔끔하게 정리해줍니다. 사실상의 이제 세이브 같은 느낌의 상황인데, 자, 밀어보냅니다. 2루 쪽 2루수 1루 연결 원아웃 원투의 카운트 때립니다. 자, 바운드 처리 잘 됐어요.
아, 역시
1루 태그 1루에서 아웃.
지금은 그러니까 이재현 선수 원래 유격수가 투수로 올라오고 3학년 송호정 선수가 유격수로 들어갔거든요.
네.
공격적으로 지금 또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2사 이후에 나와 있는 백성윤의 타구 우익수가 잡아 떼면서 이렇게 오늘 경기, 자, 마지막까지 손에 땀을 쥐게 하는 경기였는데 준결승 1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
아, 잡아냈나요?
자, 서울고등학교가 유신고를 제압하면서 이번 봉황대기 결승전에 선착하겠습니다.
네, 1984년이 마지막 그 봉황대기 우승이었거든요.
예.
김동수 선수가 뛸 때 그 기회를 이제 잡았습니다.
맨유 대 아스날 SPOTV 나우.